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괜찮아, 다 잘되고 있으니까 라는 책이에요. 괜찮아, 다 잘되고 있으니까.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은 행복에 관련된 책을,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법칙을 알면 행복할 수 있다. 어떠한 법칙을 말씀하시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서는 행복이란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찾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는 감각이 발달되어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소한 일에도 불행하다 불행하다 말하는 사람에게는 불행한 일이 생기고, 아, 행복하다 괜찮다 즐겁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또 그런, 그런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자꾸 자꾸 눈에 보이고 자꾸 생겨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느냐 그러느냐에 따라서 그러한 일들이 자꾸 생겨난다는 거예요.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사람은 누구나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축소하고 한계 지으려 하기 때문에 잘 안 풀리는 것입니다. 아, 이래서 안 돼 라든가, 아, 저러니까 안 돼 라고 말하고 나면 자기 자신이 점점 작아집니다. 좀 더 크고 대담하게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반복해서 말하자면 무엇이 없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행복은 당신 마음속 감정과 반응으로 결정합니다. 네, 나의 감성과 반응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행복은 내가 어떻게 느끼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생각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어떤 것을 봤을 때, 아, 행복하다, 아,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느끼고 하는 사람과, 아, 왜 이것밖에 안 돼 하면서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하는 사람과 그 삶을 살아가는, 삶에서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 다르잖아요. 그만큼 안 좋다 불평하면서 하면 내 감정의 상태도 안 좋고 불행하게 느껴지고 우울해지고 하잖아요. 그런데 아, 정말 다행이다, 아, 잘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 감사하지, 이 정도면 감사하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 행복하다 생각을 한다면 내 삶이 행복한 거고 내 감정의 상태가 좋은 거고 그러면서 좋은 에너지가 발산이 되고 그런 좋은 에너지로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눈다면 그러한 것이 전달이 되잖아요. 또 감정은 또 전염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좋은 에너지들이 좋은 일들을 끌어당기고 그러한 일이 반복적으로 생겨난다는 거죠. 이렇게 행복을 찾는 그러한 일들이 일도 잘 풀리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사업도 잘 풀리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음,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참 감사한 일들이 많잖아요. 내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나 뭐 자동차도 있고 핸드폰도 그렇고 많은 정보들을 뭐 손쉽게 너무나 쉽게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것도 그렇고 편하게 누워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그렇고 행복하고 감사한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러한 감사의 씨앗들을 많이 찾는 그러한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라는 거죠. 그러한 일들이 나를 성공으로 이끌고 그리고 또 일을 잘 풀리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의 성공론과 마음의 행복론은 결국 같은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행복의 씨앗을 찾아보세요. 실제로 수많은 씨앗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행복이란 무슨 일이 생기든 백 퍼센트 행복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싫은 일이 일어나도 이것 또한 행복의 일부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행복은 자꾸 찾아옵니다. 운이 좋은 사람에게는 나쁜 일이 생기지 않는다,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에게도 나쁜 일은 일어납니다. 다만 그 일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일어나는 일 하나하나에 좌지우지 되고 기분이 언짢아진다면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행복을 너무 과대평가합니다. 인생에서 좋고 나쁜 여러 일이 발생하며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인생은 시시해집니다. 이런 생각이, 이런 생각으로 살기 때문에 자신은 부유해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이러한 생각, 좋은 일이 생길 때도 있고 나쁜 일이 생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생겨서 행복하고, 나쁜 일이 생겨도 아, 이거에서도 이 일에서도 행복이 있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또 행복을 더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러한 행복으로 행복의 씨앗을 찾고 그런데 중심을 두는 그런 생각들, 그런 마음이 자신을 부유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참 힘들게 느껴지는 일들이 참 많잖아요. 그러한 나와 맞지 않는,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 저 사람 저게 문제야. 저것만 고치면 좋겠는데. <laughs> 그렇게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것을 요구하는 일이 참 많아지잖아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문제 있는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문제 있는 사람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문제 있는 사람을, 아, 저 사람 저거 고쳤으면 좋겠어. 그렇게 바꾸려고 막 이야기하고 잔소리하고 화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에게 일어난 문제를 싫다, 싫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잘 살릴 방법을 생각하면 됩니다. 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일어나서 골치 아프고 싫고 짜증나고 그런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해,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잘 살릴 수 있을까? 그런 방법들, 그런 것에 생각을 기울이는 것이 더 좋다는 거죠. 살리는 것과 고치는 것은 다릅니다. 사람에게 단점이라고 생각, 내가 저 사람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저 부분을 어떻게 하면 잘 살릴 수 있을까? 아, 장점으로 다시 <laughs> 새롭게 태어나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더 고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문제 있는 사람을 고치려고 감정적으로 부딪히면 부글부글 화가 끓지만, 아, 그렇군, 알았어 라고 한 뒤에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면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 문제 있는 그 사람이 자신의 문제점을 고치느냐 아니냐는 그 사람의 과제입니다. 네, 내 문제가 아니고 <laughs> 그 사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특히, 그리고 가까운 누군가의 <laughs> 가족 간에서도 또 맞는 부분이 있고 안 맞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또 이러한 노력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관계로, 그리고 또 오히려 더 어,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문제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사용하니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 정말 좋은 점이네? 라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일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생각의 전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느냐. 그러한 것이 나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또 유익하게 만들고 더 성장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